LEC의 스프링 시즌에 우승을 하며 MSI 1시드 진출권을 확보한 매드라이언즈입니다. 매드는 정규 시즌에 MSI 참여팀 10개 팀 중 3승 6패로 8위를 기록하며 우승과는 거리가 매우 멀어 보였습니다. 정규 시즌에서의 파워 점수를 확인해보면 전반적으로 우승한 팀의 점수라고 믿기 힘들 정도로 낮은 점수를 기록하였습니다. 그룹 스테이지 단계에서도 첫 매치에서 정규 시즌 4위인 바이탈리티에게 2대0으로 패하며 별 기대를 받지 못하였지만 이후 정규 시즌 6위 프나틱과 2위 아스트럴즈를 모두 격파하며 플레이오프에 진출하였습니다. 플레이오프에서는 G2, 바이탈리티, BDS를 상대로 모두 승리하며 최종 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 특히 BDS 상대 결승전에서는 아담 선수를 저격한 올라프, 다리우스, 가렌 밴을 진행하며 다소 의아하지만 결과적으로 효과적인 밴 픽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파워 점수 데이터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점은 두 가지입니다. 미드 니스키 선수가 무너지면 팀이 전체적으로 매우 흔들린다는 점과 top 체이시 선수는 밴 픽이나 인게임 플레이적인 지원을 받았을 때 캐리를 해주는 선수라는 것입니다. 다만 플옵에서 매드의 밴 픽을 살펴보면 사이드와 팀에 상관없이 올라프를 항상 밴하였는데요. 체이시 선수가 즐겨 플레이하는 제이스, 케넨, 크산테 등으로 대처를 못하는 것은 아닌지 하는 의문도 개인적으로는 듭니다. 대처가 안되는 픽을 밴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지만 올라프와 같은 픽을 1phase에 고정 밴을 할 경우에 LCK나 LPL 팀들, 특히 라인전이 강한 팀들을 상대로 상당히 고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매드이기에 이번 MSI에서의 선전을 기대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1월부터 진행되었던 LEC의 윈터 시즌에 우승을 하며 MSI 2시드 진출권을 확보한 G2입니다. 윈터 시즌 G2는 정말 압도적이었습니다. 파워랭킹상으로도 모든 선수가 70점 근처를 기록하며 모든 라인에서 단점이 보이지 않는 무적함대 그 자체의 모습이었습니다. 특히 팀에 새롭게 합류한 야이크 선수는 파워 점수상 78점을 기록하며 캡스와 한스사마에 이은 세 번째 태양의 느낌도 주었죠. 스프링 시즌에는 정규 시즌 3위를 기록하며 back-to-back 우승 가능성을 보여주었지만 플옵에서 다소 실망스러운 폼을 보여주며 매드에게 패하였습니다. 파워랭킹상으로는 모든 선수가 3위 이상을 기록하며 상위권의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모든 선수의 파워 점수가 윈터 시즌 대비 10점 이상 떨어졌습니다. 특히 플레이오프에 들어서며 정규 시즌에 비해 폼이 현저히 떨어졌는데 이 때문에 MSI의 성적이 다소 걱정되는 상황입니다. G2의 핵심은 부정할 수 없이 미드 캡스 선수인데요. G2의 흥망성쇠에 모두 캡스 선수가 중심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팀에 새롭게 합류한 야이크 선수는 캡스 선수의 라인전 우세를 기반으로 하는 이기는 게임을 확실히 굳히는 능력치를 윈터 시즌 완벽하게 보여주었지만 캡스 선수가 우위를 점하지 못한 상태에서 버티며 역전하는 모습은 아직 증명하지 못하였습니다. G2가 처음 play-in에서 만나게 되는 라우드 게이밍의 티나운스 선수는 탈리아, 리산드라, 아리 등 라인전 우세를 가져가는 픽들을 즐겨 픽하는 만큼 캡스 선수의 폼을 바로 확인해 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사람들이 G2에 기대하고 있는 만큼의 성적을 보여주려면 라우드를 상대로 압도적인 승리가 필요해 보입니다.
C9은 LCS의 스프링 시즌에 우승을 하며 MSI 1시드 진출권을 확보하였습니다. 정규 시즌에서는 14승 4패를 기록하고 임팩트, 빅라, 프린스 선수가 속해있는 플라이퀘스트와 1위 결정전에서 승리하며 최종 1위를 기록하였습니다. 플레이오프에서는 CLG, 플라이퀘스트, 골든 가디언즈를 상대로 다소 압도적으로 승리하며 최종 우승하였습니다. C9의 선수들은 1시드에 걸맞게 모든 선수들이 70점 전후반의 파워 점수를 기록하며 리그 내에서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참고로 LCK 출전 선수 중 70점 이상을 기록한 선수는 젠지의 초비 선수와 T1의 케리아 선수 2명뿐입니다. C9의 핵심은 원딜의 버서커 선수입니다. T1 3군과 2군을 거쳐 이 시즌부터 LCS에서 플레이한 버서커 선수는 이제 북미 최고 원딜의 위치에 올랐습니다. 데이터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버서커 선수의 장점은 후반 캐리력입니다. 15분 이후 분당 골드 획득량과 변화치에서 모두 1위를 기록할 만큼 높은 15분 이후 성장력을 보여주었고, 리그 내에서 가장 높은 15분 이후 킬 어시수를 기록할 만큼 높은 공격성도 보여주었습니다. 이외에도 버서커 선수는 전반적으로 15분 이후 데이터에서 높은 순위를 기록하였습니다. 높은 후반 캐리력을 반대로 해석하면 상대적으로 약한 초반 라인전 능력이 되는데요. 4강과 8강이 아닌 우승권의 모습을 보여주려면 초반은 어물쩡 버티고 후반 캐리를 보자가 아닌 확실히 초반을 버틸 수 있는 팀적인 설계를 밴 픽 단계에서부터 하거나 초반 라인전 능력을 보완한 모습을 보여주어야겠습니다. 징동의 룰러 미싱, 젠지의 페이지 딜라이트, T1의 구마유시 케리아를 상대로 어물쩡 버티겠다는 안일한 플랜을 가져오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골든 가디언즈는 정규 시즌 9승 9패로 6위를 기록하며 간신히 플레이오프에 진출하였습니다. 패자조에서 시작하며 double elimination의 수혜를 받지는 못하였지만 백도둑, EG, 플라이퀘스트를 모두 격파해내며 결승전에 진출하였고 C9에게는 패하며 MSI 2시드 진출권을 획득하였습니다. 극적으로 MSI에 진출하긴 하였지만 지표상으로 선전이 기대되지는 않습니다. 리그 내 파워랭킹은 상위권을 기록하고 있기는 하지만 점수상으로 압도적인 모습은 아니기 때문이죠. 하지만 LCS의 2시드인 골든 가디언즈의 선전은 LCS 리그 자체의 위상에는 매우 중요합니다. 메이저 지역과 마이너 지역의 경계선에 현재 가장 가깝게 위치해 있고 그룹 A에서 가장 먼저 만나는 GAM e스포츠 역시 이 경계선에 정말 가깝게 위치하고 있기 때문이죠. 현재 LCS의 오피셜 소개 영상부터 LCS 내외의 모든 주목이 클라우드9에 몰려있는 만큼 부담없이 플레이하며 반전의 모습으로 세상을 놀라게 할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PSG 탈론은 정규 시즌부터 플레이오프까지 PCS 리그 내에서 가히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며 MSI 진출권을 확보하였습니다. 정규 시즌에서는 15승 3패를 기록하였고 플레이오프에서는 IMP와 작년 롤드컵 출전팀인 CFO를 상대로 3대2로 승리, 최종 결승전에서는 프랭크 게이밍을 상대로 3대0으로 승리하였습니다.
PSG는 모든 MSI 진출팀 중 유일하게 모든 라인 선수들이 파워랭킹상 1위를 기록한 팀입니다. 리그 내에서는 모든 라인에서 최정상급의 폼을 보여주었고 실제 점수 역시 상당히 높아 MSI에서의 활약이 기대됩니다. 특히 정글의 준지아 선수는 74점의 파워 점수를 기록하며 매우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상세 데이터를 확인해보면 많은 deny 지표에서 1위를 기록하며 수준급의 deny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비유를 하자면 내가 잘 크기보단 상대를 말려서 상대적 우위를 점하는 스타일을 지닌 선수라고 보여집니다. PSG의 입장에서 가장 걱정되는 점은 MSI에서 처음 만나는 팀이 DFM이라는 점입니다. 물론 LPL의 BLG를 만나지 않은 것은 다행이라고 생각될 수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DFM이 PSG의 입장에서 상성적으로 매우 불리한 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전 영상에서 소개드렸듯이 DFM의 핵심은 파워 점수상 78점을 기록하며 LJL의 최고 mid laner인 아리아 선수입니다. 반대로 PSG의 상대적 약점은 팀 내에서 가장 파워 점수가 낮은 mid 유바오 선수이죠. 이러한 점 때문에 mid에서 격차가 벌어지며 정글에도 영향을 주게 되면 준지아 선수의 강점 역시 묻힐 수 있어 보입니다. ban pick 단계에서 아리아 선수의 최근 핵심 pick인 아리 정도는 ban하는 것이 어떨지 조심스럽게 예상해봅니다. 아리아 선수의 아리는 LJL 정규 시즌과 플옵에서 승률 100%로 상당히 강력한 모습이지만 반대로 유바오 선수의 아리는 아직 승리를 기록한 적이 없습니다. ban pick tier 정리를 확실하게만 한다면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되는 PSG 탈론입니다. 가미스포츠는 정규 시즌 14승 0패를 기록하며 2022년도 T1과 마찬가지로 전승 우승을 기록하였습니다. 플레이오프에서는 CES에게 3대1로 승리, SE에게는 3대2로 한번, 3대1로 한번 승리하며 최종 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 파워 점수상으로 눈에 띄는 점은 정말 강력한 상체입니다. top 키아야, 정글 리바이, mid 카티 선수까지 70점이 넘는 파워 점수를 기록하며 리그 내 최정상급의 모습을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개인적으로 top 정글 mid가 모두 강력할 경우에 고려할 수 있는 팀 플랜이 정말 많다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상체의 라인전을 기반으로 하는 전령 snowballing 게임을 할 수도 있고 상체에서 번 이득을 bottom에 투자해서 용 snowballing을 굴리는 게임을 할 수도 있습니다. top의 키아야 선수가 피오라, 잭스, 제이스와 같은 공격형 챔피언들과 사이온, 크산테 등과 같은 수비형 챔피언들을 모두 기용할 수 있는 점 덕분에 사이드 게임도 할 수 있습니다. VCS의 플레이오프에서 원딜 스타일 선수가 제리, 징크스 등의 carry형 원딜을 pick한 점과 mid에서 카티 선수가 리산드라, 갈리오와 같은 교전 및 로밍 챔피언을 pick한 점을 토대로 감의 핵심 winning plan은 두 번째로 설명드린 bottom 기반 object snowballing으로 보여집니다. 추가적으로 mid 카티 선수의 경우에는 꼭 상대방의 르블랑이나 아리를 pick하지 않더라도 리산드라를 선pick으로 가져가는 모습을 보여주며 리산드라에 대한 자신감을 많이 드러냈는데요. 상대하는 팀에서 어떻게 대처할지도 궁금해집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출전팀들 중 DFM과 더불어 메이저의 경계선에 가장 근접해 있는 팀이라고 생각이 되어 많은 기대가 됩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분석이 하고 싶은 LPL 리그이지만 상세 데이터의 부족으로 현재 사용 중인 파워 점수 모델을 사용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래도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 현재 수집할 수 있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LPL 전체 팀들의 팀 파워 랭킹을 산출해 보았으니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PL의 1시드인 징동은 64.4점으로 1위, 2시드인 BLG는 54.6점으로 6위를 기록하였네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